자, 2024년도 1월 13일입니다. 자, 유튜브 채널 차관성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자, 제 채널은 K다이아몬드 코인이 이미 상장되어 있는 상장사 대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디지파이넥스죠. 디지파이넥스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고요. 벌써 2년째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1차 상장을 했고요. 지금 거의 하한가입니다. 자, 그리고 2차 상장 코인W죠. 전세계 거래소 20위권을 자랑하고 있는 거래소입니다. 자, 이 K다이아몬드 코인 코인W의 2차 상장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씩 주가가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데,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어떻게 됐든 국내 유튜버들보다는 현장에서 필드에서 뛰고 있는 사람이 아무래도 정보에 대해서 조금 더 밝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 XRP 리플과 비트코인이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가, 그리고 이 가상암호화폐가 어떻게 앞으로 흘러갈 것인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어제도 제가 여기 거래했습니다. BTC ETF 승인으로 블랙록 미국 달러 부채 14년째 소각 중이다. 썸네일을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미국 달러가 미국이 언젠가는 망할 것이다 라고, 지금 결국은 달러가 폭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전부 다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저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미국 달러 부채는 조용히 소각 작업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요, 이 영상을 들어가서 보시면 미국 부채 폭탄 소각, 자, 1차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자, 부채 시계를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clears throat> 아무래도 부채 시계는 여기 어제도 제가 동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 부채 시계 중에 지금 34조 억 달러인데요. 거기에서 20조는 미국 부채, 자, 약 19조 억 달러를 모기지론으로 이미 소각을 해서 성공을 했지만 여기에는 장부상에는 나타나지 않는다. 그리고 2차 비트코인의 탄생, 그리고 세계 단일 통화 1만 달러의 리플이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이거 갖고 2차 미국 부채를 지금 탕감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자, 거꾸로 놓고 이야기하면 어느 누구보다도 비트코인하고 이 가상암호화폐를 추종하고 그거를 열심히 홍보를 해야 되는 재단의, 코인을 상장하고 있는 재단의 대표가 거꾸로 지금 이 가상암호화폐 시장의 비밀을 파헤치고 앉아서 이거는 <laughs> 사기꾼 집단이다. <laughs> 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별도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방송을 꼭 들으셔야 돼요. 자, 이날입니다. 이날. 미국 달러 부채 폭탄과 비트코인의 비밀입니다. 빌 클린턴은 미국 부채 20조 억 달러입니다. 20조 억 달러. 20조 억 달러의 소각을 시킨, 그거를 스스로 자처하고 이것을 성공을 시킨 역사적인 인물이길 원했다. 이게 썸네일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후로 비트코인과 리플이 탄생이 된 거죠. 자, 미국이, 자, 여러분들은 대통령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나라 김영삼 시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가 IMF 터졌을 때 그 이야기를 제가 분명히 방송물로 최초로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 드릴 텐데, 대통령의 역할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들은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일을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대통령은 아무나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자, 이런 일이 지금, 이거는 제 추론입니다. 뇌피셜이에요. 여러분들이 믿거나 말거나. 자, 그래서 XRP 리플 그리고 세계 단일 통화 이런 음모론하고도 이거하고도 다 연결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비트코인 ETF 지금 승인되고 있죠. 비트코인. 자, 대한민국은 왜 거래가 안 되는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자, 비트코인이 이제 제도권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게 일반적인 시각이죠. 자, 그런데 그게 결정나는 날 대한민국의 금융감독원에서는 안 돼, 거래 못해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못해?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시원스럽게 여러분들한테 답안지를 드렸잖아요. 대한민국의 모든 뉴스들이 앉아가지고 이 꾹 다물고 언론들이 이 꾹 다물고 말하지 않는 비밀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서. 미국 달러 부채에 너 전재산을 거기다가 처박아라. 달러로. 그래서 달러 소각 작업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러면 비트코인 그리고 제2의 미국 부채 폭탄을 소각하는 작업이 비트코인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 후로 리플이 지금 음모론의 주당 1만원짜리 세계 단일 통화가 될 것이다. 자, 이러면서 지금 후발주자로 지금 나선 지 오래됐습니다. 자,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차근차근 추적 조사를 할 텐데요. 자, 그러려고 하면 제일 먼저 봐야 될 사람이 바로 이 친구입니다. 제드 맥케일럽. 자, 제드 맥케일럽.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마운트 곡스의 창업자이고요. 마운트 곡스의 창업자 이전에 제드 맥케일럽은 P2P 거래 사이트의 개발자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프로그래머예요. 완전 전문가죠. 자, 거래 사이트가 얼마나 돈이 되는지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돈덩어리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걸 개발한 사람이고, 그래서 P2P 당나귀의 개발자이기도 하고요. 세계 거래소 마운트곡스를 창업한 사람입니다. 근데 창업하고 난 다음에 1년 만에 마크 카펠레스라는 일본 사람한테 이 거래소를 넘겼어요. 팔았다는 거죠. 왜 팔았을까요? 여기에서 의문점이 여러분들은 가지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거꾸로 놓고 얘기합시다. 업비트가 1년에 몇 조를 법니다. 영업이익금이 3조, 4조가 넘어요. 지금 이제 올해 2023년도서부터 또 영업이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시작을 해서 뭐 10조도 넘어갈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영업이익금은 뭐 여러분들 밭다리 잡지 마시고 자료 찾아보면 압니다. 그런데 얘가 이런 거를 알고 있는 얘가 왜 마운트곡스를 만들어 놓고 1년 만에 팔았을까요? 여기에서 문제가 여러분들은 의문점을 가지셔야 됩니다. 마운트곡스 사건이 여기서 벌어지잖아요. 그죠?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친구예요. 마크 카펠레스. 이 친구가 이렇게 보시면 재판 과정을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을 잘 지켜보시면 보세요. 여기서도 이 엄청난 사건을 일으켰던 본인이 이게 말하자면 이제 피의자거든요. 피의자가 이렇게 시시방관 웃으면서 재판을 받는다는 게 여러분들 이해가 가십니까? 사람이 그 정도의 어마어마한 사건을 터뜨렸으면은요, 심리적으로 거의 초췌해서 죽을 정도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본인도 전재산이 다 날아갔을 것이고 영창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그런데 이 친구가 시종일관 앉아가지고 재판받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동영상으로 들어가서 보세요.
얘는요, 그냥 당당함을 넘어서서 세상을 조롱하는 그런 눈빛으로 앉아가지고 재판하는, 그리고 거기에서 본인이 증언하는 그런 동영상을 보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를 잘 지켜보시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 제드 맥케일럽이 왜 1년 만에 이게 P2P 당나귀를 해서 어마어마하게 큰 돈을 벌었던 이게 돈이 되는 걸 알고 있는 장본인이 이거를 만들어서 왜 얘한테 1년 만에 팔았고, 또 그 나라가 왜 미국하고 아쌈육인 일본에서 일본 거래소에서 창업을 하게 된 건가? 이걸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우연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자, 프랑스 출신의 사업가 겸 기술자로서 일본의 암호화폐 거래소인 마운트곡스 대표이사를 보냈다. 그런데 얘가 어디에서 거래소를 만들었냐? 일본에서 거래소를 만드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이런 게 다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요, 이 친구는 앉아가지고 해킹이 되도록 수수방관했던 놈이에요. 수수방관을 했다. 여기에서 약 85만 개의 비트코인이 초창기에 완전 바닥이라고 봐야죠. 완전 바닥일 때, 비트코인이 만들어져서 완전 바닥일 때 3년 동안 이거를 해킹이 되도록 수수방관한 사람이다. 알면서도. 왜 그랬을까요? 자, 거꾸로 놓고 얘기하면 비트코인이 완전 바닥일 때 이건 뭐 대한민국 거는 이건 뭐 볼 필요도 없는 거고요. 이건 어마어마하게 오른 상태니까 몇백만 원일 때니까 이건 뭐 차트 볼 필요도 없고, 만약에 이게 1달러였다라고 생각을 하면 비트코인이 창시되고 난 다음에 완전 바닥에 있는 물량, 초도 물량은 이미 100만 주가 넘는 그 물량을 다 누가 인마이 슈킹 했다라는 거예요. 누가 다 인마이 슈킹을 했다. 100만 주가 넘겠죠. 그죠? 뭐 85만 주가 해킹 당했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어느 특정한 놈이 앉아가지고 다 인마이 슈킹해서 잠수를 탔고 그 후로 90%가 폭락을 했고 그리고 다시 초급등을 했다는 거예요. 이건 작전 세력이 이미 가미가 된 겁니다. 이건 100%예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그 역사를 보시면 이 마운트 곡스 사건하고 그 다음에 얘가 왜 이 거래소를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만들어 놓고 1년도 안 돼서 얘한테 팔아먹었냐. 팔아먹은 금액이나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나타나지는 않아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의문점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얘가 리플로 개발자로 들어갔거든요. 리플로. 이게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들어가서 이렇게 쭉 내용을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보시고 이때 잠겨져 있던 물량 해킹되고 빼고 남은 물량이 약 18만 주 정도가 지금 보상을 해준다 어쩐다 저쩐다 하는데도 지금 지지부진하면서 계속 미루죠. 계속 미룹니다. 글쎄요, 저거 보상 받을까요? <laughs> 지금 돌아가는 꼴로 보면 글쎄, 그거는 뭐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2부로 제드 맥케일럽 리플 이 친구를 또 한번 과거를 한번 추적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항상 작전을 할 때 바닥입니다. 어떤 사건이 벌어질 때 그 바닥에 있는 물량이 없어졌다. 송두리째, 통째로 없어졌다. 그러면 그거는 석연치 않은 것이다. 이게 그 작전 물량을 다 떠안고 끌고 올라왔다라고 하면 제가 이 비트코인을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 물량이 때려주고도 안 나와요. 안 나오니까 급등한 거 아닙니까? 해킹 사건이 90%로 해서 물량 나머지 다 걷어먹고 안 나오니까 이게 물량이 안 나오니까 그때서부터 이제 급등이 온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에 이 해킹되어 있던 물량은 왜 안 나오냐 이 얘기예요. 그리고 그 물량을 소화를 어마어마한 돈으로 소화를 돈 주고 하려고 그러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이게 비트코인이 탄생됐던 그리고 그 끝이 좋지 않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는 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오늘 제드 맥케일럽 그리고 리플 그리고 비트코인의 종말이 어떻게 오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계속 여러분들한테 입이 닳도록 이야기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종말 그리고 블랙록 여러분들한테 여기 계속 꾸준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서 헤이즈 비트코인 종말 휴지 조각될 수도 있다. 내 생각하고 똑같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블랙록의 등장은 비트코인의 종말을 예고하고 사망선언을 하기 위한 수순이다. 그러면서 이미 몇 년 전서부터 입이 닳도록 이야기해도 제 이야기는 안 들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오늘 지금 급락을 지금 많이 급락을 했죠. 급락을 했는데 추가 하방이 누적적으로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조심하시고, 그렇다고 해서 비트코인이 끝났냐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비트코인 투자를 하든 알트코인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기다리시면 아마 수익이 나올 겁니다. 수익이 나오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언젠가는 빠져나오셔야 될 거 아닙니까? 언젠가는 큰 돈을 벌어서 빠져나오셔야 되잖아요. 이런 이야기를 몇 년 전서부터 이야기했는데 비트코인이 어마어마하게 급등을 하거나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알트코인이 어마어마하게 급등을 해서 이제 그 끝이 다가올 때, 비트코인의 종말이 다가올 때 일반 유튜버들이 평상시에 이런 얘기 안 했던 유튜버들이 앉아가지고 그 위험한 시기를 여러분들한테 힌트를 주겠습니까? 저는 입이 닳도록 코인을 상장하고 있는 상장사 대표가 이 시장의 비밀을 나름대로 추측을 하고 나름대로 확신을 가지면서 분명히 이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죠. 미국 달러 부채가 소각 작업을 하는데 철저하게 이용이 되고 있다. 그 끝이 분명히 언제쯤이다 라는 확신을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 전까지는 큰 돈을 버시고요. 저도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저도 아직까지도 홀딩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나도 여기에서 크게 한몫 보려고 홀딩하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때가 되면 여러분들은 다 빠져나오셔야 된다. 구독 누르실 분은 누르세요. 그리고 저랑 인연을 갖고 살다가 보면 분명히 제가 그때가 오면 위험 신호를 감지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저랑 인연이 된 사람들한테는 다 말씀드리게 될 겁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의 종말 그리고 리플이 과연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그 음모론에 대해서 차츰차츰 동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다 그 비밀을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